갓난 아기가 태어나서 부모 사랑을 받다가 자기 생각, 자기 의지가 생겨나면서 고생을 알게 되고, 또 고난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. 고난은 자신의 정욕으로 생겨납니다. 고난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주의 길에서 벗어났을 때 생깁니다. 하나님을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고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. 고난을 만나 낙심하고 절망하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자들은 가장 불쌍한 자들입니다. 고난을 만나 스스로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는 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입니다. 고난을 만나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자들은 또 다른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. 그러나 고난을 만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자들은 축복의 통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. 고난의 날에 하나님을 부르십시오.